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저는 여러 시간에 걸쳐서 홍익인간 사상과 그 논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강좌를 기획한 이유는 너무나 단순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찾는 작업인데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역사활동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게 하는 기본적인 관, 로직에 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현재 한국 사회는 어려움에 처해 있고요. 그리고 세계사적으로도 그렇지만 문명사적으로도 정말 어려운 시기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새로운 문명이 시작된다고 보았고요. 그리고 신문명의 모델을 찾아야 되는데 그 해답이 홍익인간 사상에 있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홍익인간 사상을 현대적 용어와 논리로 풀어갔고요. 첫 번째는 주체관을 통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인간주의로 지향했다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때 인간주의란 것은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해하는 18세기 이후의 휴머니즘과는 거리가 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평등주의와 역할론인데요. 모든 존재물은 평등하다는 겁니다. 지금 저, 그 다음에 동식물, 그 다음에 비에 젖어서 결실을 맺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입장에 있는 벼, 들깨, 그리고 지금 그런 안타까움을 낳게 하는 기본적 요인이 되는 이 빗방울마저도 저는 똑같이 평등하다고 봅니다. 다만 역할에 따라 다른 것이죠. 들깨는 들깨 역할이 있고, 벼는 벼 역할이 있고, 비는 비의 역할이 있고, 저는 저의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의 역할이 있었다면 우리 역할도 있었던 것이거든요. 지금 20세기 말 21세기 이 시기에 서양 문명의 역할이 있었다면 동아시아 문명의 역할도 있고, 그리고 우리 문명의 역할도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렇다면 이와 같은 철저한 인간주의와 평등론을 갖게 된 배경, 그리고 어떻게 해서 이런 것을 실천할까에 대한 것은 우리 민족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을까를 살펴봅니다. 즉, 사물의 운동 방식, 우주의 진행 방식에 관한 문제겠죠. 세 번째로 변혁과 합일의 논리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변혁이란 것은 말 그대로 완벽하게 체제의 전면적인 변화를 뜻하는 것이죠. 합일이란 것은 결과의 문제인데요. 결국은 변화의 과정 속에서 갈등과 충돌로 보는 것인가, 아니면 조화 합일로 보는 것인가, 이 역사관에 따라서 문명의 방향과 질은 엄청나게 달라지는 거거든요. 저는 당연히 우리는 조화 합일을 지향했다고 보고 그 핵심 결정체가 홍익인간 사상이라고 보는 겁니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홍익인간 사상에 담긴 운동 방식과 운영의 논리, 이런 것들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전에 우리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 우주에는 어느 사건, 어느 장소, 그리고 어떤 시간과 공간을 막론하고 늘 그렇듯이 상대적인 두 힘이 같이 병존하고 있습니다. 이 힘의 존재는 정말 문명이 시작되기 직전부터 인간은 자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본격적인 문명이 시작된 이후에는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표현하고자 애를 썼거든요. 그때의 표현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아마도 상징이었었겠죠. 그러나 조금 조금씩 인간의 인지가 발달하고 경험이 축적되면서 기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호가 조금 지나가게 되면 언어가 되고, 그리고 로직이 논리가 되는 것이죠. 제가 몇 가지 정리해 봤는데요. 숫자로 보면 1과 2라고 대비할 수가 있어요. 하나와 둘. 그리고 우리 동아시아에서는 음과 양, 서양에서는 보통 정과 반 이렇게 얘기했죠. 정과 반 그러면 여러분들은 변증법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밖에도 많은 기호와 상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인간 사회생활에 적용하면 나 그리고 너 이랬을 경우에 나는 아고 상대방은 비아가 되는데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의 역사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바로 우리나라 근대 역사계 비조라고 볼 수 있는 단재 신채호 선생이에요. 단재 신채호 선생은 기존에 있었던 동아시아 또는 우리 문화권 속의 변증법을 서양식 용어와 언어를 빌어서 그렇게 표현한 것이죠. 이미 그 당시 때 유기체설이 조선에 소개가 됐거든요. 주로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들은 이미 자본이 중요해졌고 재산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로 확연히 구분하기 시작한 겁니다. 시대적 상황 속에서 그것은 분명히 의미가 있었는데요. 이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중요한데 마르크시즘은 실패했다고 단언합니다. 또 하나는 행하는 것과 당하는 것. 그리고 한국의 지식인들이 많이 알고 있는 용어죠. 도전과 응전, 아주 즐겨하는 겁니다. Challenge and Response. 아시죠? 그래서 역사는 도전과 응전이다. 아놀드 토인비가 흔히 말하는 문명사관에서 딱 적시한 용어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두 힘은 어떤 관계를 맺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양 문명도 각각 지중해 문명과 숲의 유럽 문명과 또는 바이킹의 해양 문명이 다르잖아요. 동아시아도 다른 겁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중화 문명권과 북방 유목 문명권과 동방 문명권은 이 상대적인 두 힘의 관계를 설정하는 방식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특히 중화 문명의 운동 방식과 중화 문명의 세계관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면은 우리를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의 것을 흉내내게 되면은 결국 우리의 삶은 불행해지는 거죠. 우리 꽤 오랫동안 불행한 삶을 누려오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는 바로 그런 요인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본인들은 지금도 한국사에서는 일종의 사상 갈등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것은 사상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정작 사상, 특히 우리 사상, 우리의 근본적인 사상에 관해서는 무지하거나 아니면 무시합니까?
잘못된 것이죠. 만약에 이 두 개의 힘 사이에서 갈등이 심각해지고 충돌이 심각해지면 결국은 깨지게 되고 붕괴하고 파멸하게 돼요. 일단 collapse라는 게 있습니다. 붕괴죠. Destroy, 파멸하게 되는 겁니다. Collapse 그러면은 다시 리바이벌 할 수가 있어요. Refoundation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destroy, 즉 파멸하게 되면 그걸로 끝이에요. 실제로 인류 역사를 보면은 파멸해서 사라진 집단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 생태계요? 말할 수 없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얼마나 많은 종들이 사라집니까? 식물을 비롯해서 동물들까지도. 이런 상태가 우리에게 닥쳐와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홍익사상 그리고 홍익사상을 낳게 한 단군에 관한 기록들을 소중히 여기는 겁니다. 통칭 단군 신화라고 그러죠. 일반적으로 신화 그러면은 일부 사람들이 아주 경기를 일으키는데요. 신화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고요. 실제 있었던 사실을 근거로 해서 설화체의 형식을 빌은 것이 신령스러운 이야기가 신화거든요. 신화가 없는 집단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조선의 유무와는 별개로, 단군이란 존재의 유무와는 별개로 당연히 우리는 건국 신화가 있어야 되고요. 그 건국 신화는 통칭 단군 신화로 불려지는 정말 뛰어나고 위대한 사상이고 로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말씀에 의해서 서양 철학자나 아니면 동양 철학자, 중국 철학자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사회과학자들이 논리의 비약이 심하다고 저한테 얘기한다면 그건 공개적인 자리에서 논쟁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우리는 사물과 사건을 정확히 보고 평가하는 데서 출발해야죠. 특정한 이론을 전제로 해서 그 이론을 갖고 기준으로 삼아서 논쟁을 벌인다면 끝없는 무의미한 논쟁이 되풀이되고요. 그리고 늘 그렇듯이 먼저 그 로직의 틀을 장악한 사람들이 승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논쟁을 벌인다면 사물을 있는 그대로, 사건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논쟁을 벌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원하는 것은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상을 이제는 제대로 보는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 어두운 그늘을 벗어버려야 돼요. 단군 신화는 왜 중요할까? 최초의 것, 이른바 원형이죠. 융의 용어로 말하면 아케타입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엘리아드의 용어로 말하면 말 그대로 성에 해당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없었던 일반적인 삶의 상태에서 최초로 정치체가 만들어지고 거기서 국가가 생겼고 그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이 점점 회오리 바람처럼 넓혀져 가면서 넓은 정치체, 즉 국가라든가 문명이 이루어지고 그것의 중심에서 지금까지 내려온 것이 우리라고 봤을 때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따라서 우리 민족사에서는 가장 변혁의 진폭이 넓고 깊고 그리고 확장된 그런 상황을 주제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단군신화는 정말 소중하고 당연히 단군신화의 핵심을 이루고 있는 홍익인간은 사상으로서 압축됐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민족 고유의 사상, 그래서 경우에 홍익인간을 끌어내서 홍익인간을 사상화시키고 그 사상은 단순하게 추상적이거나 아니면 형해화된 언어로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용어와 현대적인 로직, 논리로 재구성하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현대까지 이루어진 다양한 학문 방법론을 제 능력껏 포섭 수용해서 재해석해낸다는 겁니다. 유튜브의 특성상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적어도 그런 자세를 가지고 접근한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홍익인간 사상 단군 신화에서는요, 이렇게 단계를 설정해 가면서 차근차근히 자신들의 논리를 설명하고 있어요. 일단 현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상대적인 두 힘은 기본적으로 갈등의 관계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당연히 갈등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갈등의 관계를 일단 설정을 해요. 그런데 이중갈등 구조라는 용어를 붙였거든요. 이렇게 됩니다. 신과 신들이 등장해요. 당연히 갈등의 관계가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환인과 환웅은 하늘에 있는 신들이고요. 환웅과 세상 아래에 있었던 신화에 따르면 인세죠. 웅과 호의 관계는 갈등의 관계가 됩니다. 당연하잖아요. 하늘과 땅에 있는 존재는 만날 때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땅에 있는 아니면 인간 세상에 있었던 곰과 호랑이도, 즉 웅과 호도 갈등의 존재에 있는 것이죠. 첫 번째가 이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다른 신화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 신화는 또 하나의 상대적인 두 힘의 존재를 설정했는데 저는 그것을 신인과 신인의 관계라고 봅니다. 신인. 신인은 신 플러스 인간이거든요. 즉 신적인 존재와 인간적 존재가 합쳐진 것을 얘기해요. 이거를 신화학 용어로 데미갓이라고 합니다. 반신 이거죠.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를 보면은 제우스라든가 포세이돈이라든가 하네스라든가 이런 것들은 말 그대로 신이에요. 아프로디테, 헤라, 아테네 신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 헤라클레스라든가 아킬레스라든가 이런 존재들은 인간과 신의 결합에서 탄생된 존재라서 말 그대로 데미갓인 거죠. 그들이 발전하면서 영웅 신화의 주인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단군 신화에는 이런 데미갓의 존재가 있다는 겁니다. 웅에서 인간으로 변한 웅녀, 그리고 가화란 표현을 빌어서 다시 재등장한 환웅이죠. 이들은 신이면서 동시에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신인과 신인의 관계까지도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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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게 이중 갈등 구조를 설정하는데 다소 복잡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게 맞는 겁니다. 쉽게 설명하면 안 돼요. 현상 자체가 복잡한데 나머지 건너뛰게 되면은 정말 엄청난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그 결과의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문화적으로 보면은요, 이를테면 여기 살고 있었던 수렵 삼림문화권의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기본적으로 숲이 많은 곳이에요. 산이 있지 않습니까? 만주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거기서의 생산 양식은 기본적으로 채취 수렵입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왜? 전기, 중기, 구석기 시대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적어도 후기 구석기 시대부터 신석기 시대 들어가면서까지는 전반적으로 수렵 채취 문화예요. 당연히 그것을 상징하는 존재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신석기 시대에 들어가면서 농경이 시작됩니다. 벼농사가 아니라 농경의 시작. 이거를 신석기 시대 시작이라고 보고 있고, 기온이 점점 올라가서 지금은 만년, 특정한 지역에서는 12,000년까지 보거든요. 그래서 이미 홍산문화의 전 단계인 흑융합 문화에서 보듯이 8,000년 정도 전에는 요서지방에서도 농경문화가 시작이 됐어요. 농경문화입니다. 그 다음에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 주변 지역에서 새로운 집단들이 오는 거예요. 이 새로운 집단들은 새로운 문화를 갖고 있어요. 그 새로운 문화는 어떤 문화일까? 역사적으로 볼 때는 청동기 문화, 그리고 뒤를 이은 철기 문화 집단들이에요. 그리고 방향을 보니까 중국의 산동이라든가 하북지방에서 오고요. 그리고 북방 초원에서도 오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요서, 요동, 한반도, 중부 이북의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도 자연스럽게 역사의 발전이 이루어지니까 여기도 당연히 농경문화 다음 단계로 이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들이 새로운 문화들이 만나는 과정 속에서 엄청난 갈등과 충돌과 조화, 합의를 거쳐서 탄생한 것이 조선이란 나라입니다. 조선이란 나라의 건국 주체가 단군, 그리고 단군의 아버지격인 환웅과 어머니격인 웅녀라고 보는 것이죠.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환웅으로 대표되는 집단들은 하늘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웅녀로 대표되는 집단들은 땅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토지겠죠. 그런가 하면은 하늘은 남자고 땅은 여자고, 하늘은 아버지고 땅은 아들이고, 하늘은 빛이 있으니까 광명이고 땅은 상대적으로 어둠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대적인 두 힘의 존재된 표현이고요. 단군 신화에 이것이 몇 개의 존재물들을 통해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쉽죠? 저는 쉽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판단할지는 모르겠습니다.